제가 하는 일 특성상 여자 문제나 결핍 때문에 찾아오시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모태솔로, 즉 여자 경험이 전혀 없는 순수하고 천연기념물 같은 분들이 꽤 많습니다. 물론 순수하다라고 좋게 말할 수도 있지만 남자에게 순수함과 경험 부족은 장점이 아닙니다. 오히려 연애 시장에서는 큰 약점이 될 수가 있죠. 실제로 모솔분들을 상담하다 보면 지원서 장점 부분에 착하다, 화를 안 낸다 라고 적어놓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자기만의 매력이 없다 보니 도덕성과 순수함으로 스스로를 포장하려는 패턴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자는 착한 남자, 말 잘 듣는 남자, 화 한 번 안 내는 남자를 매력적으로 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겉으로는 착한 남자가 좋다, 나에게 맞춰주는 남자가 좋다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끌리는 건 전혀 다른 타입이죠. 대부분의 여성은 적당히 나쁜 남자, 자기 중심적인 남자, 무심한 듯한 남자에게 더 강하게 끌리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범생이 같은 남자보다 어느 정도 선 넘지 않는 선에서 양아치 기질이 보이거나 자기 확신이 있는 남자에게 마음이 더 쉽게 기울죠. 그러다 보니 여자 경험이 전혀 없는 모솔들의 경우 여자들이 표면적으로 좋게 포장하는 착한 남자가 좋다와 같은 말을 곧이곧대로 믿게 되고 착하다, 화를 안 낸다와 같은 매력과는 아무 상관없는 요소들이 중요한 줄 착각하게 되며 결국 매력 없는 을의 태도로 떨어지기 딱 좋아집니다. 여자는 가만히만 있어도 수많은 남자가 들이대기 때문에 경험이 자연스럽게 쌓입니다. 하지만 남자는 다르죠. 가만히 있으면 경험할 기회가 거의 없기 때문에 연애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나이를 먹으면 자연스레 모솔이 되고 어느 순간 동나이 때 여성과의 경험치 차이가 큰 격차로 나타납니다. 중요한 건 경험이 많은 자가 경험이 적은 자를 압도한다는 사실인데 연애든 운동이든 사업이든 비슷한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경험 많은 사람은 이미 수십 번 같은 국면을 겪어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주도권을 쥐게 됩니다. 경험이 적은 쪽은 당황하고 흐름도 못 잡고 결국 판은 기울죠. 특히 남녀관계에서 남자가 주도권을 못 잡으면 좋은 결말을 막기 어려워요. 예를 들어 모솔 남자가 소개팅을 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자기 주관 없이 여자 눈치만 보고 뭐 먹을지 정하지도 못하고 대화 흐름도 리드 못하고 긴장하고 좋은 모습만 보이려 하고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 대부분의 원인은 결국 경험 부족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리드해본 경험이 없으니 당연히 자연스럽게 흐름을 주도하지 못하죠. 뭐가 됐든 남녀관계에 있어 초반에는 남자가 리드하는 역할을 맡을 수밖에 없다고 봐요. 그리고 진짜 안타까운 건 정말 괜찮은 여자를 만났는데도 자신의 경험 부족 때문에 그 기회를 놓쳐버리는 경우인데 이만큼 아까운 일도 없습니다. 어쩌면 평생 함께할 운명의 상대였을지도 모르는데 내가 준비가 안 된 상태라 어설프게 대응하다 그 흐름을 놓쳐버리는 거죠. 문제는 이런 기회가 다시 찾아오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릴 수가 있고 더 냉정하게 말하면 다시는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 몇 살까지 모태솔로가 괜찮냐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 솔직히 나이만 보고 몇 살까지 모솔이면 괜찮다, 문제다 이렇게 단정을 짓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도 하나의 가이드 정도로 기준을 알려드리자면 먼저 20대 초반에서 중반은 이때 연애 경험이 없는 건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남자들은 군대도 다녀오고 사회 초입에 여러모로 정신없다 보니 이 시기를 준비기간 정도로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바로 이 시점부터는 슬슬 움직이셔야 한다는 것인데 연애 경험이 없다는 사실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아예 시도조차 해보지 않고 그대로 흘려보내는 것이 훨씬 더 위험한 부분이에요. 20대 초반에서 중반은 연애 감각을 만들기 가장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접근이든 대화든 애프터든 작은 것에서부터 움직여 보셔야 감각이 붙습니다. 이 경험의 차이가 20대 후반, 30대에 가면 진짜 큰 격차로 나타나요. 그리고 20대 후반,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주변에서도 얘는 왜 이 나이인데 연애를 한 번도 안 해봤지? 라는 의문을 품게 되는데 이는 곧 자신감, 사회성, 매력 부족으로 보일 확률이 높아지죠. 모쏠이라는 사실 그 자체보다도 그게 인생 전체의 바이브로 연결돼 보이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즉 연애뿐 아니라 인간관계, 자기관리, 사회성 전반이 부족한 이미지로 읽힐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연애 경험이 없는 남자들은 미성숙하거나 어리숙해 보이는 경우가 태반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데도 이성 경험이 없다면 굳이 세상에 저 모쏠이에요 라고 밝힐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적당히 예전에 연애 몇 번 했다 정도로 둘러대는 게 훨씬 나아요. 저한테 문의를 주신 모쏠분들도 대부분 27살에서 28살이었고 제가 보는 기준 역시 27살인데도 연애 경험이 전혀 없다면 분명 문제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27살 이전에는 반드시 최소한의 이성 경험은 쌓아두는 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30 넘어가면 여자를 만나기 위해 훨씬 많은 시간, 에너지, 노력이 필요해지고 그동안 연애를 등한시했던 걸 뒤늦게 후회하게 된다고 전 장담해요. 사실 남자가 연애를 꼭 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연애가 남자에게 강력한 성장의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사회성. 여자를 만나고 대화하고 맞춰가는 과정에서 소통 능력, 공감 능력, 상황 대응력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여자를 잘 만나는 남자들 보면 사회성이 기본적으로 좋아요. 반대로 여자를 못 만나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사회성이 떨어지고 어리숙한 느낌이 강하죠. 저 또한 돌이켜보면 어렸을 적 사회성이 부족했지만 여자를 만나면서 점점 사회성이 높아졌다는 것을 많이 체감해요. 두 번째, 자기관리. 여자를 만나는 건 결국 매력을 보여주는 과정이기 때문에 외모, 몸, 스타일, 생활 습관까지 다듬게 되고 그게 자신감과 자존감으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 프레임과 리더십. 연애를 하면서 남성분들은 주도성, 책임감, 중심을 잡는 힘을 배우게 됩니다. 왜냐하면 연애 과정에서는 크고 작은 변화와 문제가 계속 생겨나기 때문이에요. 이럴 때 남자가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아 흐름을 컨트롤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여성분에게 안정감을 주는 에너지죠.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여자에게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여자가 자연스럽게 남자의 프레임 안으로 들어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냥 맞춰주고 휘둘리는 관계가 아니라 남자로서의 남성성과 존재감을 보여줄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이런 능력들은 책으로만 배워서는 절대 생기지 않습니다. 실제 연애 속에서 부딪히고 조율하고 경험을 쌓아가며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힘입니다. 가끔 제 영상 댓글에 그렇게까지 해서 연애하고 싶지 않다, 여자 필요 없다, 혼자 살겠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런 말 대부분이 진짜 마음에서 나온 게 아닐 수가 있어요. 정말 여자가 필요 없어서가 아니라 못 만나고 못 다가가고 경험이 없어서 반대로 반발 심리가 나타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인간은 남녀가 자석처럼 끌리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창조주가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혼자 사는 건 자연의 법칙에도 인간 본능에도 맞지가 않죠. 그리고 사람 생각은 절대 고정돼 있지 않아요. 젊을 때는 혼자 살아도 된다 라고 쉽게 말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생각이 바뀝니다. 문제는 그때 가서는 이미 늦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결혼에 대해서는 비관적인 편이라 남성분들에게 결혼을 강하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대에서 남자에게 결혼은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이에요. 특히 연애 경험 없이 어느덧 결혼할 나이가 되어 아무 준비 없이 결혼 시장에 뛰어들게 되면 그때 마주치는 여성분들의 대부분은 남자의 본질이나 사랑보다 조건, 스펙, 경제력을 기준으로 남자를 평가합니다. 그 순간부터 결혼은 사랑의 결합이 아니라 조건으로 서로를 고르는 매매 형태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시작된 결혼은 알맹이는 빠지고 껍데기만 남아버려 행복하게 지속되는 경우가 솔직히 많지가 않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저는 연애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한 번뿐인 청춘, 누군가를 사랑하고 사랑받는 경험, 이건 시간이 지나야 그 가치가 얼마나 큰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기를 놓치면 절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자라면 젊을 때 반드시 노력해서 연애 경험을 쌓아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연애를 해봐야 어떤 여자가 진짜 괜찮은 사람인지, 어떤 여자는 절대 걸러야 하는지 분별력이 생깁니다. 경험이 없는 남자는 결혼시장에서 쉽게 이용당할 수가 있습니다. 조건만 보고 접근하는 여자를 진심인 사랑으로 착각하기도 하고 관계 주도권도 빼앗기기가 쉽죠. 그래서 저는 연애를 통해 자신만의 기준과 분별력을 갖추고 정말 이 사람이다 싶은 여자를 만났을 때 그때서야 결혼을 생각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